자, 오늘은 뒤공중돌기와 백핸드를 빡빡이 방식으로 쉽게 설명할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 오늘 빡빡이에게 뒤공중돌기와 백핸드를 배워보겠습니다. 잘 가르쳐 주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자, 일단 우선은 백핸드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백핸드는 첫 번째는 이제 돌고 뒤로 돌고, 두 번째는 손을 짚고, 세 번째는 착지를 하면 됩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한 번 더 달려와서 어이! 자, 잘 보셨죠? 자, 이제는 뒤공중돌기를 배워볼 건데, 뒤공중돌기는 이제 뒤로 점프를 하고, 예, 두 번째는 착지를 하면 됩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한 번 더 달려와서 어이! 자, 이제 이렇게 하시면은 뒤공중돌기도 이제 끝난 겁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
자, 이렇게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.
이걸 대박이에요.